아, 지금 식사를 하러 로비에 나왔습니다. 오늘은 일정을 이렇게 이 친구가 아, 이렇게 안내를 잘 해줬고요. 예, 해서 어, 섬 여행을 어, 갈 계획을 가지고 있습니다. 빠기 아, 예, 참. 어, 식사가 이렇게 이제 준비가 되고 있는 것 같네요. 그래서 아, 다가 먹을 수 있는 건가 봐요. 어, 무엇을 먹어야 될지 모르겠는데 한번 어, 해보겠습니다. 밥이 있고 이건 하얀 밥인 것 같고 나시 밥을 조금 퍼보겠습니다. 나시 음, 조금만 준비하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어, 밥을 준비를 하고 어, 없습니다. 그 다음에 이것도 음, 준비를 어, 해보겠습니다. 이게 뭔가 뭔지는 모르겠습니다. 하여튼 어, 담아 보겠습니다. 하고 네 종류 같아요. 그래서 어, 이렇게 같이 한번 담아 보겠습니다. 이거는 이렇게 어, 담아보고 그 다음에 또 뭐를 할까? 아, 또 이렇게 양념들이 있는데 예, 어떻게 먹는 건지 모르겠네요. 이거는 좀 매운 것 같고 양념을 밥에 조금 해보고요. 모르겠습니다. 아, 이게 요거는 이렇게 아, 넣어보고요. 양념을 뭔지 모르겠어요. 그냥 먹는 거죠. 그 다음에 아, 과일 종류는 이따가 먹고, 우선 이거를 어, 두 가지를 음, 가지고 가보겠습니다. 스프하고 포크하고 스푼을 챙기고, 어, 음, 식사는 어, 이곳에 앉아서 하면 될 것 같고요. 이렇게 어, 준비를 해 보겠습니다. 국 종류 같아요. 뭔지 모르겠는데 또 준비를 하고, 다음에 이렇게, 어, 화면에 잘 보일지 모르겠네요. 어, 아침을 해봤습니다. 다양하게 담아봤어요. 아침 하루 식사비가 돈으로, 음, 한국 돈으로 이게 오천 원 정도인 것 같습니다. 먹어보겠습니다.
화면이 조금 안 맞네요. 앉아서 아침을 먹겠습니다. 우선 음, 국물이 이게 뭔지 대단히 궁금하네요. 음, 이 국물 같은 것 같고요. 우선 과일부터 먹어야죠. 자, 망고, 망고가 아니고 그런 건가? 한국의 참외 같은 그런 맛이에요. 아, 예, thank you. 아, 고맙습니다. 음, 맞아요. 이거 하나를 놓고 왔더니 가지고 왔네요. 이렇게 아침을 다양하게 먹습니다. 양이 뭔지 모르겠어요. 음. 무슨 과일류 종류인 것 같은데, 이거는 한국의 수박같이 나 이, 어, 동남아 여행, 국내 여행만 하다가 나 뭔지 모르겠습니다. 먹는 거예요. 음. 과일류를 먼저 먹으라고 그랬으니까 항상 음식을 먹을 적에 저는 사진도 하나 남겨야 될 것 같아요. 음식을 좀 사진을 찍, 찍죠. 이렇게 카메라도 같이 넣어서 찍고 이제 나의 모습을 넣어가지고 카드를 또 찍, 찍도록 하겠습니다. 아, 멀지 않아서 안 돼. 일단 놔둬. 내 인물 사진을 많이 찍었으니까 뭐. 자, 그래서 과일류부터 우선 이렇게 먹습니다. 과일류부터 먹어야지. 식후에 과일을 먹으면은 의학적으로 안 좋답니다. 과일부터 먹고 그 다음에 식사를 해야 된다고 유튜브에서 본 것 같아요. 음.
식사 끝나고 나면 그래 택시를 불러서 마두라 섬, 아, 거기가 굉장히 좋은 데가 유튜브를 보니까 지도를 검색해 보니까 많았어요. 그런데 거기서 일 박 내지 이 박을 할까 했는데 발리에서부터 상담을 했더니 호텔 직원이 치안이 안 좋으니까 그쪽 지역이 야간에, 그래서 숙소는 수라바야 이곳에서 하고 그러고서 투어를 하시라고 적극 권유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여기 와서 또, 어, 인포메이션한테 상담을 했더니 역시 음, 잘 하-, 선택을 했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군요. 아침을 먼 여행을 해야 되니까 일단 든든하게 먹고, 그 다음에 이쪽에 이게 녹두, 한국 같으면 녹두죽 같아요. 일단 퍼와봤는데 아직 음, 그런 거네요. 녹, 이게 너무 달아. 그래서 속을 편안하게 해줘야 될 것 같아서. 근데 아직껏 십이 일째인가요? 십일 일째인가 오늘? 노점상도 먹어보고 다 했는데 아직까지는 뭐 이상이 없습니다. 몸의 신호가 정상적으로 잘 소화를 하고 있고, 어저께는 조금, 음, 피곤했어요. 호텔을 두 번 이동하고 그저께 전날 또 뭐 장시간 펄끄덩거리는 버스를 타고 밤늦게 도착을 해서 열 시 넘어서 숙소를 찾으니 발리 서북항, 아, 거기서 잠을 자는 건 참 무리였던 것 같아요. 그리고 아침에 산책을 하는 데는 좋았지만은 무리한 상태로 해서 어제 또 뜨거운데, 음, 기차를 타고 이제 이 블라밍고로 온다는 것이 지나쳐가지고 수라바야까지, 블라밍고에서 원래 일 박 이 일, 이 박 삼 일을 보내려고 그랬는데 여정이 좀 빨라졌어요. 그래서 수라바야, 본의 아니게 수라바야 역에 와가지고 지금 이제 수라바야 첫날은 또 숙소를 안 잡았으니까 비싼 호텔, 어, 한국 돈으로 삼만, 음, 하여튼 사만 원 미만이에요. 아침 식사까지. 호텔이, 어, 발리에서 내가 그동안 묵었던 숙소에 비해서는 가장 비싸지만은 그렇게 훌륭하진 않더라고요. 그래서, 음, 아고다를 통해 가지고, 어, 숙소를 찾았어요. 어제 늦게. 그래서 이 호텔을, 어, 찾아가지고 아침에 바로, 어, 여기는 이제 이 아침 조, 조식 포함해 가지고 이만 육천 원 정도, 한국 돈으로 이만 오천 원, 육천 원 정도 할 겁니다. 그래서 삼 박 사 일을 예약하고 오늘 어제는 푹 쉬었습니다. 인근에 돌아왔지. 근데 이 호텔이, 어, 좀 외곽 지역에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호텔 앞에도 이런 것들이 뭐 특별한 것들이 없고 하다 보니까 어제는 푹 쉬고 일찍 잤습니다. 또 오늘 아침 일찍 일어나서, 어, 마두라 투어를 하기 위해서 지금 나와서 아침 식사를 하는 중입니다. 먹겠습니다. 이게 길어졌네. 고기도 좀 하나 먹어야죠. 닭고기인 것 같아요. 오늘 위해서 밥도 먹으면서 밥이 그냥 하얀 쌀밥도 있고, 이건 나시고랭이라는 거죠. 볶음밥. 볶음밥 종류를 퍼왔습니다. 하얀 쌀밥보다. 괜찮은 것 같아요. 밥과 더불어서 채소를 같이 야채 종류 비빈 거 같이 먹습니다. 아침 조식을 하는 사람들은 없네요. 아직 이른 시간이라는가. 여기 현지 시각으로 음, 지금 여섯 시 오 분입니다. 한국 시간은 아마 일곱 시 반, 여덟 시 됐겠죠? 여섯 시서부터 식사가 시작이 됩니다. 그래서 제가 첫 번째 일찍 나와서 그런지 사람이 없어요.
이 국물도 좀 떠먹어보고, 음? 한국에 꼭 그림상으로는 <clears throat> 시원한 뭐 시금치 국물 같은 거 그런 것 같아요. 뭐 나물이 이렇게 있으면서 끓인 건데 음, 괜찮은 것 같습니다. 나시고랭. 한국인이 나오면은 주로 이쪽에서는 이제 나시고랭들을 많이 먹죠. 베트남도 그런 걸로 알고 있어요. 아, 나이프를 하나 이렇게 가져온 건데 하나 가져와야겠네요. 나이프를 하나 더 가져오고. 포크죠, 포크, 포크 하나를 더 가져왔습니다. 자, 그래서 나이프 칼은 없는 것 같고 이렇게 뜯으면 되니까 맛있습니다. 하고 야채 뭐 비빈 것 같이 생긴 건데 꼭 참치가 들어간 것 같아요. 참치는 아닌데 든든한 것 같습니다. 언어가 하나도 안 통해도 다 이렇게 해요. 먹고 살고 있고. 왜? 내 체력에 맞춰서 할 수 있고 그럼 됐죠 뭐. 어, 요 영양제 이것도 녹두죽 같은 거 한번 먹어보고. 수라바야에 이렇게, 음, 긴 여정을 보내는 것은 물론 여기서 화산지대를 가는 것도 있습니다. 플라밍고 화산이라든가. 근데 화산지대 투어가 좀 비싸기도 하고 입장료가 있고 이러다 보니까. 근데 어차피 반둥 가서 또 그 화산 지역에서 계란도 삶아 먹고 할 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화산 투어는 안 하고, 하이라이트는 이 마두라 섬이 아직 관광객들이 많이 찾는 지역은 아닙니다. 근데 치안도 있고 여러 가지 이제 하다 보니까 이게 섬인데 연육교가 길게 놔져 있어요. 그래서 차를 타고 또는 오토바이를 타고 투어를 하면 될 것 같습니다. 유튜버에서 봤을 때는 어, 인도네시아가 자원이 풍부하잖아요. 거기서 가스들이 땅에서 막 분출이 돼가지고 이십사 시간 불이 켜 있는 지역이 있더라고요. 땅 바닥에, 길가에, 이런 데. 그래서 그것도, 그것도 있고, 그 다음에 음, 뭐 터널 같은 뭐 이런 비슷한 것도 사진상으로 보니까 있고, 그래서 음, 관광하기 괜찮겠다 싶어서 이쪽에를 제가 선정을 했는데요. 하여튼 오늘 촬영해서 우리 회원님들이 충분히 보실 수 있도록 자세히 촬영을 해 보겠습니다. 아는 거는 hello, hello, 인도네시아 말로 selamat pagi, 또 뭐 satu dua, 뭐 숫자, 그게 전부 다예요. 그래도 이렇게 하고 있어요. 통역기 통하고 또 이쪽 사람들이 굉장히 미소 아름답거든요. 저 또한 미소를 잃지 않습니다. 그러면서 인도네시아인들을 칭찬을 하고, 그게 제가 인도네시아를 여행하면서 첫 번째인 것 같아요. 화면에서 보셨는지 모르지만은 발리 마지막 날 기차 기다리는 데서 앞에서 중년 사람들, 남자들 어, 대여섯 명이와 함께 손짓 발짓도 하고 앱을 켜놓고 동영상도 보여주면서 한참 근 한 사오십 분 떠버린 경우가 있었죠. 그렇게 다 통합니다. 넘버원이라도 항상 그렇게 소통하는 겁니다. 이제 이렇게 여행을 하다 보면은 음, 기사가 됐든 오토바이 기사가 됐든 또 이런 사람들을 잘 사귀어가지고 현지인이 또 살고 있는 집도 좀 한번 가봤으면 싶어요. 기회가 만들어질지 모르겠습니다. 정성껏 한 음식인데 깨끗이 먹어줘요. 나시고랭은 다 먹었는데 이거를 고기를 다 발라야 만만치 않네. 손으로 막 뜯고 그러는데 아, 정말 손으로 뜯어야 했는데 또 남기고 그러는 것도 그렇잖아요. 음식 같은 거는 저는 거의 남기질 않습니다. 손을 닦으면 되니까. 손 닦는 물들도 있고 모든 게 다 갖춰져 있어요. 특히나 이 인도네시아인들은 거의 화장실을, 화장실을 사용을 안 하고 물로 세척을 하잖아요. 그래서 호텔 쭉 여적 다녔는데 변기에 항문을 세척하는 물이 수압이 센 게 있어요. 그걸 딱 틀으면은 항문을 세척을 할 수 있게 이렇게 돼 있습니다. 제가 삼십 년 전 되나요? 패션 회사를 하면서 그 텍스마코, 세마랑의 텍스마코 그룹이라는 회사에서 비즈니스 관계 초청을 해서 첫 해외여행을, 아, 물론 그 전에 이제 제이씨 하면서 일본이나 이런 데 많이 갔는데 이쪽으로 나왔던 기억이 있습니다. 그때 좋은 인상을 받았고, 그때는 뭐 막 손으로 닦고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야, 이거 뭐 왜 이렇게 비위생적이지? 이런 생각을 했는데 지금 보니까 물론 시골에 가면 원주민들도 지금 그렇게 하겠죠. 세척기가 전부 다 돼 있어가지고 그냥 물만 틀면은 펌프식으로 콱 쏴가지고 세척이 되게 이렇게 지금 호텔에는 돼 있네요. 자, 망고 주스. 아, 잘 먹었으니까 아, 망고 주스로 속을 풀고 이제 <clears throat> 앞에서 아, 차를 불러가지고 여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대화가 잘 안 되는데, 어, 택시를 부르면 어, 십만 원, 한국 돈으로 십만 원꼴이 되네요. 너무 비싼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음, 테마 여행 차를 부르면은 여섯 시간 투어를 하는데 식사비 포함해가지고 한 육, 칠만 원이면 되는 걸로 알고 있는데, 그, 그런 택시를 불러가지고 저렇게 하는 게 방법이 그거밖에 지금 없는지 지금으로서는, 아니면 오늘 내일 그렇게 저렴하게 할 수 있으면 내일 할 수 있는 방법도 일단은 한번 시도를 해보겠습니다. 아, 이렇게 마쳤으니 손을 닦으러 갈 거고요. 잠시 멈추.